tvN 트롯 황태자 박지현 단독 리얼리티 전격 발표, SBS와 맞불, 사상 최대 제작비 투입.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차세대 아이콘, 트롯 황태자 박지현이 드디어 자신의 이름을 내건 단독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갖는다. 더 충격적인 건 이 프로젝트가 SBS의 음악 예능 라인업과 정면으로 맞붙을 예정이며 tvN이 방송사 역사상 최대 규모 제작비를 쏟아붓는다는 사실이다. 2023년 가요계의 혜성처럼 등장해 단숨에 국민 트롯 프린스로 떠오른 박지현. 그의 데뷔 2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tvN은 가제, 지현의 시간, Prince of Trot이라는 초대형 리얼리티를 전격 기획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무대 뒤를 보여주는 수준을 넘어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 인간적인 면모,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담아낼 예정이다. 제작진은 그의 일상과 도전, 그리고 인간 박지현을 있는 그대로 보여줄 것이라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다. 가장 큰 화제를 모으는 부분은 제작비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 리얼리티는 총 120억 원 규모의 제작비가 책정됐다. 이는 tvN 역사상 단일 예능 프로그램으로는 최대치에 해당하며 케이블 방송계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수준이다. 스튜디오 촬영뿐만 아니라 국내외 여러 도시를 오가며 진행되는 글로벌 로케이션, 초호화 게스트 라인업, 그리고 팬들과 함께하는 초대형 이벤트가 포함돼 있기 때문이다. 한 방송 관계자는 SBS가 트롯 예능 제국을 굳히려는 시점에서 tvN이 박지현이라는 카드를 꺼내든 것은 사실상 정면 승부라며 투자 규모만 봐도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한 예능이 아님을 알 수 있다 고 분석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지현의 시간, 가제는 오는 2025년 12월 첫 방송을 목표로 제작 중이다. 주말 프라임타임 편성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곧 SBS 간판 음악 예능과 정면 충돌을 의미한다. 팬덤 엔도르핀은 이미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벌써부터 달력에 동그라미 쳐놨다. 2주년 선물 중 최고는 바로 이 프로그램이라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다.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두 가지다. 첫째, 박지현의 사생활과 인간적인 순간이 얼마나 공개될 것인가. 둘째, 특별 게스트는 누가 함께할 것인가. 특히 데뷔 초부터 그와 함께해온 동료 트롯 가수들 혹은 가요계 대선배들의 출연 가능성이 점쳐지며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팬들은 스타의 완벽한 무대 뒤 진짜 얼굴을 볼 때 강렬한 친밀감을 느낀다. 박지현은 그동안 무대에서 왕자님 같은 이미지를 구축했지만 리얼리티를 통해 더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을 드러낼 경우 팬덤은 폭발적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높다. 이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팬과 스타가 인생의 궤적을 공유하는 심리적 교류의 장이 될 것이다. 이는 곧 박지현을 차세대 국민 스타로 격상시키기 위한 전략적 도전이다.
투자 규모, 편성 시간, 팬덤 반응, 모든 퍼즐이 맞아떨어지고 있다. 결국 이 프로그램은 박지현의 경력에 있어 결정적 순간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인천과 대구를 뒤흔든 임영웅의 전국 투어 열풍이 있었다면 연말 대한민국 안방극장은 박지현의 리얼리티 신드롬으로 물들게 될 것이다.